In circle에서 하지.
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, 잠깐만. 야, 야, 잠깐만. 나 뭐 이상한 창 떴어. 어, 잠깐만. 아, 야, 나 컴퓨터 이상해, 지금. 컴퓨터 이상해. 아니, 씨. 나 지금 가만히 있어, 계속. 응. 그니까 나 살려. 아, 야, 이 새끼야. 아니, 계속 이상한 거 틀어줘. 아니, 계속 이상한 어플 틀어줘. 몰라, 나 이상한, 계속, 계속 뭐 하얀 색깔 창 뜨면서 막 없어졌어, 그냥.
클릭 하이라이트 올라왔다.
아, 그냥 멈춰졌어. 뭐하냐, 쟤.
아, in circle 해야 돼. 씨발. 예, 저 가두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.
<laughs> <laughs> 와.